안녕하세요. 꼬야꼬야예요. 오늘은 키즈카페, 아니, 오늘은 키즈카페가 아니라 찜질방에 왔는데, 자, 코야TV 조아이님을 모셨어요. 조아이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호미TV의 조아이니키십니다. 위개냐명.
자, 오늘은 놀이방에 왔는데, 놀이방에 놀고 좀 누워있다가 놀고 아이스방 갔다가 고작방 가고 황토방 갔다가 또 아이스방 가고 이렇게 할 건데요. 자, 먼저 놀 거예요. 뭘 먼저 하고 싶은가요?
먼저 일단 저 소음지부터 꺼줄 거예요. 일단
자, 아이스방부터 가볼게요. 가자! 그리고 호민TV에 조아이님은 제 사촌 언니예요.
네, 저번 우리 영상을 보셨다면 최서연님의 꼬야꼬야 TV 100만 유튜버 초대하는 채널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린 사촌이랍니다.
<laughs> 자, 내려가 볼게요. 여기가 2층이거든요. 자, 내려왔어요. 여기가 1층이고요. 자, 아이스방에 가볼게요. 자, 호민TV님 아이스방으로 출발할까요?
출발!
네, 출발! 아이스방으로 가고. 아이스방이 조금 멀어서 일단은 가볼게요. 자, 아무튼 아이스방이 여기 하얀 벽돌로 지은 집 있죠? 저 집이 아이스방이에요. 호미TV님 어떠나요? 즐겁나요?
네. 원래 100만 유튜버
자, 문을 닫아주고요.
목욕을 하는 컨셉이었는데
네.
목욕하는 복장을 못 보여주니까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 찜질방이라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자, 제가 아이스방에 왔는데 이렇게 천장을 보면 얼음이 이렇게 퍼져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이렇게 수정체가 있는데 허심청에 와보신 분들 이 수정체를 만지면 손가락이 붙어서 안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자, 그러면
자, 맷돌도 있고 항아리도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있고 의자도 있고 그릇 같은 것도 있고.
오, 항아리도 있어요.
항아리는 아까 말했어요.
자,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바닥에 누워볼까요?
꼬야꼬야
기본은 바닥에 눕기입니다.
꼬야꼬야 TV랑 호미TV랑 우리 같이 나왔잖아요. 원래 호미 채널에서.
네.
그런데 호미 채널에 호이가 너무 안 나왔다고 오늘만 삼남매가 살짝 취소되려고 했었는데 다시 찜질방 같이 오는 걸로 다시 하려고 했는데 지금까지 오는 게 너무 좋아요.
네. 네.
꼬야꼬야 TV까지.
꼬야꼬야 TV가 꼬야꼬야 TV를 봐주신 분들 지금 아이스방에 사람이 들어와서 지금 조용히 해요. 자, 앉을게요. 나갈게요. 꼬야꼬야 TV 봐주신 분들 좋아요, 좋아요. 언니가 이러고 다니면 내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알았죠? 자, 이제 아이스방에 나왔습니다.
아까 사람 있어가지고 눈치 보였어 완전.
맞아요. 이제 보석방 갈 건데, 저 보석방 가봤거든요. 근데 공고방, 아니 덥기도 하고 공고방만 냄새가 나는 거야.
너무 더워. 너무 이상한 냄새.
자, 사람이 있으니까 조용히 하고 들어왔어요. 더워. 더워요. 안개가 꼈어요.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야, 밑으로.
아 뜨거, 언니 여긴 괜찮아.
나가자, 나가자.
여기. 아, 나갈게요. 아이스방으로 출발.
호이, 호이, 호이. 호미TV, 아.
자, 제 사촌 동생인데 용건이.
용건이가 호이입니다. <laughs> 호미TV의 호이!
아, 아이스방 들어갔습니다. 사람 있어? 아, 아까 들어왔던 사람이 아직도 있어가지고 조용히 할게요.
됐다!
자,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 가만히 앉아있어. 가만히 앉아있을게요, 그냥.
자자!
아이고,
더워. 아기 보자.
더워.
제 실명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갈게요.
가자!
나나나나.
허미TV, 허미TV 조아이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할 말 있으신가요?
아니요. 제가 오늘 실물을 한번 펼쳤으니까 진짜 실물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진짜 실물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앞머리가 이렇게 계속 나오는 이유는 진짜 실물이 봐봐요.
잘 안 만들어져. 이게 다 앞머리예요, 언니?
진짜 실물. 네, 당연하죠. 이게 제가 한 4, 3년 긴 거 같은데.
아, 일단은 더우니까 또 아이스방으로 고고. 자, 아이스방 가겠습니다. 사람 있으니까 조심. 더 놀래. 언니는?
나도.
자, 놀이방으로 출발할게요. 언니, 문 닫고 놀이방으로 와. 자, 놀이방. 언니는 놀이방 온대요. 저 먼저 가 있을게요. 아하. 가자, 가자, 고고싱. 자, 놀이방이 거의 다 도착했고, 놀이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아무도 없죠? 저희만의 공간, 저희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아무튼 자, 언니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꼬야꼬야 TV의 구독, 알림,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언니가 지금 언니한테 가고 있는데 언니가 오나 안 오나 보고 있어요. 언니가 안 오거든요. 용건이 말고 용건이. 누나 여기 있어? 누나한테 갈게. 문 닫아줘.
나도 갈 거야.
응, 오케이.
같이 가.
들어와. 자, 조아님을 모셨습니다. 님, 뭐 하세요?
아니요. 지금 데코피 여기서 추천해줄 게 있는데 정말 깜빡이네.
네. 아, 깜짝이야.
여기 아이언맨도 나오고 막 데코픽 AI는 데코픽이긴 한데 입이 벌릴 수도 있어.
예.
완전 좋은 거 나왔어요. 이상한 그 빡빡이 아저씨랄까.
완전 이렇게 짝짝짝 꺼져 있고 당근 입 벌리면 당근 좋아.
당근 좋아. 당근 좋아.
맛있어.
아, 당근 좋아.
나 먹고 싶어서 먹은 건 아닌데.
왜? 아, 예뻐.
먹고 싶어서 안 먹었다고.
난 따라갈래.
하루 동안 하루 동안 한 끼도 안 먹었다고.
어머나.
살짝 길쭉하긴.
아, 너무 예뻐. 딱 맞아. 아, 너무 예뻐.
어제 저녁에?
자, 그러면
아, 그 친구랑 다 나오고 먹었다고.
아, 너무 예뻐요. 그럼 갈게요. 언니, 언니, 빨리 와, 빨리. 자, 거야, 거야.
어, 많이 들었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 꼬야꼬야 찜질방 2탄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꼭 해주세요. 안녕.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